사주팔자!
안녕하세요. 고산목의 10분 사주강의. 안녕하세요. 고산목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지장간에 대하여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묘, 오, 유, 자에 대하여 알아봤고, 얘네들은 왕지이기 때문에, 왕이기 때문에 내 명령 하나로 다 된다! 라는 착각 속에 있어서 천간을 두 개씩 가지고 있었다라고 표현했고, 오화만큼은 중간에 토 기운을 넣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양화에서 음화로 넘어가는 데에는 그릇이 필요한데 그 기토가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장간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계속 외우지 말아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시간 지나면 지금과 같은 원리로 하다 보면 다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돼 있고, 공부하신 다른 분들과 대화할 때 신, 어, 무인경 이렇게 빨리 안 나올 수는 있으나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반복하다 보면 그들과 똑같이 신은 무인경이야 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이 원리를 이해하신다면 아까도 저번 강의에서 설명드렸듯이 인, 오, 술, 삼합을 대입을 시켜야 되고, 이 앞에 있는 기운이 뭔지도 알아야 되며 내 기운이 뭔지도 알아야 지금같이 인에는 무병갑이, 사에는 무경병이, 신에는 무임경이, 해에는 무갑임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남들에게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중기, 봉기에 대해서 여기, 중기, 봉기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장간의 마지막 부분 진, 미, 술, 축, 진술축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먼저 아셔야 될 게 해자축 이 기운들의 갈무리를 하고 있고, 인묘진 마찬가지, 사오미 마찬가지 갈무리를 다 하는 기운들입니다. 즉 삼합의 묘시자 고지이면서 계절의 합에 대한 마지막에 갈무리를 하고 있는 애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설명이 끝나면 인사신의 묘, 오, 유, 자, 진, 미, 술, 축에 대하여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서 12실산중 세 가지가 벌써 이미 끝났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진, 미, 술, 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묘가 있습니다. 묘. 묘는 뭐예요? 음목이죠, 음목. 음목이기 때문에 을이 있겠죠? 을. 진은 뭐예요? 진은 삼합의 신, 자, 진입니다. 신자진의 수국으로 토의 기운은 전체 다 일단은 음으로 봅니다. 자기 기운을 제외하고는 다 음으로 봅니다. 왜? 중간에 갈무리하고 묶어두고 안아주고 해야 되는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내 기운을 빼고는 지장간에 다 음의 기운을 넣습니다. 즉 나의 본기를 제외하고 다 음의 기운을 넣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면서 계속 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자진 수국이기 때문에 천간에 계수를 가져다 썼습니다. 자, 본인은 기운이 뭐예요? 양토죠? 양토로서 천간에 있는 무토를 가져다가 썼습니다. 즉, 여기 중기, 본기가 되겠습니다. 미토, 쉽죠? 지금 계속 원래와 같습니다. 미토도 마찬가지, 앞기운이 오화, 천간에 정화를 가져다 썼고, 그리고 을, 해묘미입니다. 해묘미. 해, 묘, 미의 삼합이야. 해묘미의 삼합이기 때문에 을을 갖다 썼습니다. 천간의 을. 왜? 축이 여기 있는 축, 뭐 축, 술, 미, 진, 진, 미, 술, 축은 모두 토의 기운으로서 천간에 다른 기운을 가져다 쓸 때에는 음의 기운을 가져다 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보듬어주고 안아줘야 되기 때문에 음의 기운을 가져다 쓴 겁니다. 즉, 그러나 자신의 기운만큼은 본기로서 충실하게 천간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설명드렸고, 그러다 보니 미토에는 기토가, 음의 미토는 기토가 천간에서 가져다가 지장간에 꽁꽁 숨겨놓은 겁니다. 다음은 술. 술 앞에는 유, 유 천간에 뭐? 천간에 신이 들어가 있고, 술은 어떻게? 인, 오, 술, 삼합의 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정화를 가져다 썼습니다. 가져다가 쓰기 위한 감춰놓은 거죠. 정화를 가져다 썼습니다. 자, 마지막에 술은 뭐야? 양토야, 음토야? 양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무토를 꽁꽁 숨겨놨습니다. 자, 축토. 축 앞에 뭐가 있어요? 자수. 천간의 음의 수인 계수를 숨겨놨으며, 축은 어떻게 삼합이에요? 축은 사, 유, 축의 삼합이 됩니다. 즉, 그러니까 사, 유, 축, 삼합이니 뭐겠습니까? 음을 갖다 쓴다 했죠? 신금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 기운인 음토기 때문에 천간에 기토를 가져다 썼습니다. 그래서 잠깐 정리를 하자면 양토는 진, 술, 즉 진과 술이 양토이고 축과 미가 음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보니 진에는 무토가 본인 기운이, 미에는 기토가, 술에는 무토가, 축에는 기토가 되겠습니다. 쉽죠? 자, 지장간을 간단히 설명하면 인사신의 묘오유자 진미술 축, 이 기운들은 전기운을 여기로 가져다 쓰고 그 기운이 천간에 무엇인가를 보고 땅에 묻어놓는다 하였고, 가운데 있는 이것은 삼합의 기운을 가져다가 숨겨놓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본인의 기운을 가져다가 하늘에 있는 기운을 끌어다가 땅속에 숨겨놓는다고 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인에는 무병갑이, 사에는 무경병이, 신에는 무인경이, 해에는 무갑임이, 묘에는 왕지기 때문에 자기가 왕이다 하여 세 개까지 필요 없고 두 개만 필요하다. 묘에는 갑을이, 오에는 병기 정이, 유에는 경신이, 자에는 임계가 있다 했는데 오만 기가 들어가 있죠. 왜? 너무 뜨거워. 뜨겁다 보니까 손을 한 번 못 잡으니 한 번 더 잡기 쉽게 가려고 그릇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기토가 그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양에서 음으로 가는 중간 과정인 기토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진미술축은 앞에 있는 기운을 가져다가 천간에 있는 기운을 보고 땅속에 묻어놓고 마찬가지 가운데 기운은 삼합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 마지막 본기운은 자기의 기운을 천간에서 끌어다 썼습니다. 진은 을, 개, 무가, 미는 정, 을, 기가, 술에는 신정무, 축에는 신, 개, 신, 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지장간, 왜 땅속에 천간의 기운을 묻어놨는지 사주 풀이할 때 여러분들은 이게 왜 중요한지도 아시게 될 겁니다. 아는 전까지 고산목은 여러분들에게 암기, 최대한 암기 없이 원리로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